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킨더조이 여러 번 제가 먹었지만 오늘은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일단 킨더조이 걸, 걸 거도 있고요. 보이 거도 있어요. 두 개 다 있는데 지금 문 좀 잠그고 올게요. 이게 킨더조이 걸이랑 보이 게 있는데 저는 걸 거 샀고요. 전 당연히 여자니깐요. 이렇게 for girls 거라고 이렇게 돼 있죠. 여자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돼 있고요. 남자는 파란색으로 돼 있어요. 근데 킨더조이가 좀 인기가 많고요. 장난감도 이렇게 들어있고 과자도 쿠키랑 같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겁니다. 이렇게 알처럼 생겨서 또 특이하게 생겼고요. 이거 세트로 판다고 해요. 인터넷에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돼 있고 음, 살짝 이게 예전에는 여자 거 너무 인기가 많아서 여자 거 다 팔려가지고 공장에서 좀 안 하게 되었어요. 여자 거는 보이 거는 아직 있는데 여자 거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거의 다 팔려가지고 안 팔았어요, 그때는. 근데 요즘엔 좀 많이 팔더라고요. 다시 공장에서 하나 보죠. 일단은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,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가 제 거는 조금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보이시죠? 이쪽, 이쪽이 좀 다 찌그러져 있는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찌그, 찌그러져 있는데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. 여기 뒤에는 다 괜찮은데요. 앞에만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요. 이렇게 전체 샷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떼볼게요. 좀 너무 시간 오래 걸린 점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가 몇 번 사도요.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장난감이 어디 들어있는지 초코가 어디 들어있는지 적응이 안 되네. 장난감 여기 들어있어요. 이건 그 퍼먹, 제가 처음에 여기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. 왜냐면 퍼먹는 게 있어서 여기 들어있고요. 여기는 장난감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떼주시면 되어 있고요. 장난감 다 이렇게 있고 너무 궁금하네요. 장난감 때문에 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는 근데 초콜릿 때문에 산다고 볼 수는 있는데 장난감도 따지, 따지고 보면 저도 장난감도 따진답니다. 어, 자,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. <clears throat> 초코가 두 개 있고 초콜릿도 블랙이 아닌 화이트. 안에는 초코가 있어요. 음, 과자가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.
먹어볼게요. 이거 초콜릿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. 너무 아까워서. 한 번에 초콜릿 많이 떠야 돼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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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진짜 맛있어요. 음, 저 이래서 조이를 좋아해요. 대망을 제가 이렇게 계속 만져보셨는데 인형만 아니기를. 음, 이거 뭐지? 아, 괜히 샀나? <laughs> 어, 응? 음, 이거 뭐지? 아, 아까 골랐던 거 살걸. 음, 이렇게 일 번. 아, 이게 여기다가 내 구멍인가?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뚫, 이렇게 해주시고 뚫어져 있어요. 이미 뚫어져 있고요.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면 되네요. 반지인가? 이렇게 반지인가? 제 손에 안 들어가요. 뭐지? 이렇게 반지이고. 아, 이상한 거예요. 딴 거 살걸. 이 차라리 인형이 나아요. 반지 뭐 하려고. 어, 막 날아가는 건 줄 알았는데. 에휴. 저는 우선 장난감은 이게 들어있었고요. 이렇게. 그래도 예쁘긴 예쁘네요. 사촌 동생이 줄까봐요. 저건 재밌는 거 들어있었는데. 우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킨더 조이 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